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바플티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장군면의 쌀전업농 사무국장님이신 송복현 우리 사무국장님 논 포장에 왔습니다. 잠깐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한국쌀전업농 세종시연합회 사무처장 송복현입니다. 올해 이렇게 저 바이오플랜에서 분얼박사라는 그 제품을 소개해줘갖고 농사를 잘 지었는데 올해 이걸 내가 좀 꼭 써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지금 현재 이쪽 논이 이제 우리 저기 분열을 완성시켜 놓은 건데요. 지금 옆에 논하고 지금 비교가 지금 상당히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볏대도 너무 굵고요. 예, 아주 튼튼하게 지금 분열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회장님, 올해 요거 이양은 언제쯤 하셨나요?
5월 19일 날이요.
아, 5월 19일 날이요. 저 품종은 뭔가요, 요거는?
남찬벼요.
이게 평당 주수는 얼마 하셨죠?
50조요.
아, 그럼 요게 50주면은 포기당 주수가 뭐 한 5분 내외로 다 들어갔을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지금 빳빳하고, 예, 볏대가 지금 상당히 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때 요거 이양하시면서 저 분열 박사를 처리를 하셨다 그러는데 분열 박사를 어떻게 처리를 하셨어요?
네. 아, 모시기 전날 모짜리판에다가, 예, 모판에다 이거 들어갈 양을 거기다 미리 뿌리고 갖고 왔죠.
아, 모판에다가요?
키로짜리 한 포대 해가지고
예, 10kg짜리 한 푸대 갖고 6마지기치.
6마디기치를 숫자 세어가지고 뿌린 거예요.
그러면 한 뭐 100, 한 20, 30판 정도 이렇게 하셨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10kg 한.
해보시니까 어떤 효과가 좀 있던가요?
나도 올해 처음 써봐가지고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뿌렸는데 나중에 새끼 칠 때 보니까 이 새끼를 빨리빨리 잘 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봤더니 볏대가 빳빳하고요. 되게 굵어요. 예, 지금 보시면, 예, 예, 굵기가 균일하고요.
예, 예. 균이래요, 지금.
한 포기당 제가 볼 적에 30개에서 약 한 많이 된 건 40개 정도 그렇게 유효분열이 지금 현재 만들어진 걸로 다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야.
잠깐 옆에 놓은 하나 사용하지 않은 그 옆에 놓은 한번 좀, 예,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옆에 놓은 글쎄요, 뭔가 좀 볏대가 좀 가늘고 분열수도, 예, 뭔가 좀 부족해 보이는 그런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분열 박사를 쓴 효과가 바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보고요. 내년에도 또 쓸 계획이라든가 뭐 또 예, 예.
아, 계속 써야죠. 200마지 농사인데 이걸 다 썼어요.
아, 그랬어요. 근데 지금서부터 이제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회장님. 지금 물꼬를 최대한 낮추셔갖고 물을 빼시면 지하수위가 낮춰지니까 이제 뿌리가 한 번 더 클라고 하는 특성을 갖습니다.
예, 예.
그래서 출수에 동화량이 증가가 안 되고요. 뿌리가 분포도가 작으니 양수분을 못 올려주니까 출수 후에 우리가 천립중관계, 등숙관계, 그 다음에 또 도정 수율관계에서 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아.
바짝 한번 좀 말리시고 그 다음에 간단 간수를 하시는 게 앞으로 관리 상황에 되게 좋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이제 고랑이 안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예, 예, 예.
즉 출수하기 지금이 한 25일에서 뭐 30일 전 그 정도 보는데, 요 시기가 이제 절간이 이제 형성되는 시기예요. 그러면 잠깐 요거
뽑아보시게.
우리가 신장절에 있어 제일 밑에 있는 매디, 5매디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요 시기에 엑토신 유제를 주시면 5매디가 짧고 굵고 단단해집니다.
예. 아.
지금 현재 엑토신을 해주시면 매디가 짧아지면서 도복에 대한 저항성 또 내성을 갖는다라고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요새 이제 출수 30일 전에 이삭거름을 좀 서둘러 줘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지금 이삭거름이라든가 NK를 주시면 5매디가 길어집니다.
예, 예. 아.
지금서 12일 내지 15일 정도 있다가 정확하게 이삭거름 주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지금은 엑토신을 해주시면 5매디, 4매디가 짧아지고 그 다음에 엽색이 좀 옅어질 거예요.
아.
그러면 고랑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엽색이 옅어지면서 이삭에 이제 벼알수가 많이 달리는 것, 출수 30일에 이제 우리가 분화기라고 얘기하고, 분화기는 우리가 유수분화기, 지경분화기, 1차, 2차, 영아분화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요렇게 하면 수량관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좋은 거는 엑토신을 지금 해주시면 벼가 이파리가 빳빳해집니다.
아.
예, 하시는 말씀들이 요렇게 하면 혹명나방이 알 까놓고 말지를 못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억세니까.
예, 억세니까 나방에 대한 뭐 저항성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좀 갖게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자꾸 퍼지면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문고병이 생깁니다.
예, 예.
근데 엑토신을 해주셔갖고 절간 짧아지고 그 다음에 고랑이 보여서 직림 초형을 만들면, 한마디로 말씀드렸고 문고병에 대한 그 자연 치유, 예, 이런 부분들도 효과가 반드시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그 혹명나방도 발생도 좀 줄여줄 수가 있다라고.
이게 내병성을 키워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발생되는 거를 이제 밀도를 많이 이제 줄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되게 많이 왔는데 전국적으로 오늘 이제 엑토신 유제를 살포를 하신다고 뭐 전국에서 지금 이렇게 많은, 예, 그럼 저 살포 장비는 뭘로 하셔요?
예. 일단 저녁 때부터 시작하려고 그래요. 저거 치파렐리 아까 그거 내 포트 실려준 거 치파렐리.
아, 치파렐로 하셔요? 아, 치파렐리로. 치파렐리로, 예, 새벽하고 뭐 저녁 때 이렇게 해서 하시면, 예, 효과 많이 보시겠네요.
예.
예. 현재까지는 농사를 아주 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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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자재가 좋아서 그렇죠.
아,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엑토신은 비 오기 전에 한 뭐 3시간만 정도만 비를 안 맞추면 충분하게 흡수를 해서 지가 호흡작용을 합니다. 호흡작용을 하면 우리가 포도당하고 산도하고 반응을 하면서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게끔, 예, 되는 겁니다. 예. 자, 저전 뭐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올해 한 해 풍년농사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